플랜트 포트에 사진을 도형에 맞춰 자르고 그냥 배치하였더니 입체적인 느낌이 없어 이미지에 효과를 추가할게요. 사진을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또는 메뉴에서 그림 서식을 클릭하면 그림 스타일 메뉴를 찾을 수 있어요. 다양한 스타일 효과를 적용해보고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선택하면 사진에 입체감이 생겨 포트폴리오에 깊이감을 표현할 수 있어요. 저는 그림 스타일에서 반사형 입체 흰색으로 플랜트 포트 사진들 전체를 적용할게요. 한 페이지에 다양한 스타일을 적용하면 산만해질 수 있으니 그 부분도 주의해 주세요. 그럼 플랜트 포트의 페이지를 마무리하고 드디어 마지막 페이지인 플랜트 디자인 페이지를 구성해 볼게요. 플랜트 디자인 작품 사진 4장을 삽입하면 가로 사진 2장과 세로 사진 2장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도형을 이용해 같은 크기로 자르기 하면 사진의 방향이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이번에는 도형을 이용하지 않고 원본 사진을 크기만 줄여 배치하는 디자인으로 구성할게요.
사진의 크기를 조절할 때에는 그림 서식에서 항상 수치로 조정해주고 간격을 맞춰주세요. 사진 배치는 왼쪽 편의 여백과 위아래의 여백을 최소한으로 만들고 오른쪽에 여백을 두는 디자인으로 페이지를 구성할 계획이에요. 이번에는 마지막 페이지로 화려한 디자인이나 기법을 삽입하기보다는 사진 구성만으로 디자인을 완성할게요. 사진 배치가 어느 정도 완성되었다면 배경색을 바꾸고 반복되는 텍스트를 복사해 와서 컬러를 변경할게요. 바탕색이 어두워지니 사진들 간격이 더 명확하게 구분되어 크기와 간격을 조정하기가 더 쉬워지네요.
이번에는 플랜트 디자인이라는 카테고리로 제목을 변경해야 되는데 빛으로 피어나는 우리의 가능성이라는 슬로건의 위치와 크기를 정하기가 쉽지 않네요. 포트폴리오에서 폰트는 정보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분위기를 결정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선택하고 크기와 색상을 변경할 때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적용해 보는 것이 좋아요. 여러분들이 알아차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식재 및 테라리움 페이지에서는 앞쪽 페이지와 다르게 작품 분류 제목을 모두 바탕에 묻히는 디자인이 아니라 오히려 흰색의 바탕에 녹색으로 드러나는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어요. 식재 작품 사진에서는 꽃들의 화려함보다는 차분함이 느껴져 폰트의 화려함으로 집중시키려고 해요. 마찬가지로 플랜트 디자인 페이지에서도 녹색의 바탕에 흰색으로 폰트색을 지정하여 눈에 띄도록 작업할게요. 오른쪽 여백을 살리기 위해 지금의 상태로 분류 제목만 나열해도 좋지만 사진들을 이용한 간단한 디자인을 추가할 계획이에요.
사각의 블록으로 텍스트 아래에 마크처럼 들어가 있는 디자인을 구상하고 있는데 옆에 사진들을 그대로 복사해 와서 정사각형의 크기에 맞춰 자르기를 진행할게요. 우리 수업에서 도형 안에 사진 넣는 방법은 여러 번 진행하여 여러분들도 많이 익숙해졌을 거라 생각되네요. 여러 장의 사진을 배치할 때 사진 크기만 통일해도 포트폴리오 페이지 구성이 깔끔하게 보이므로 많이 활용되는 방법이라고 생각돼요. 4장의 사진을 정사각형의 크기로 자르고 간격을 맞춰 배치할게요.
마찬가지로 하나의 블록으로 지정해 줄 거라 그룹화를 진행하여 사진 크기 조절 및 이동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왼쪽의 사진이 메인 작품 사진인데 양쪽으로 배치한 사진은 시선을 분산시키게 되네요. 작품 사진에 집중시키기 위해 블록형의 사진은 컬러를 빼고 스케치 형태로 변경해야겠어요. 사진을 다양한 스타일로 변경하는 방법은 메뉴에서 그림 서식, 꾸밈 효과를 적용할 수 있어요. 꾸밈 효과에는 공간 장식에서 사용했던 흐리게 뿐만 아니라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데 한 번 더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저는 꾸밈 효과에서 연필 스케치를 선택하고 왼쪽 꾸밈 효과 옆에 있는 색에서 배경색과 비슷한 그린톤으로 색을 변경하였어요. 지금까지의 작업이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활용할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사진의 꾸밈 효과와 색 변경을 위한 실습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